네, 안녕하세요. 까까모리. 자, 오늘은 페란두스의 저택 열 번을 돌아볼 건데 어, 삼 대 비싼 유니크 맵 중에 하나죠. 페란두스 저택. 자, 이게 왜 비싼지 저도 궁금해서 일단 사봤는데 이 열 개를 사는데 총 구백 카오스 이상이 들었습니다. 대략 육백 짤 정도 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과연 어떤 아이템들이 나올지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페란두스 저택 가봅시다. 뾰로롱 쿵쿵쿵. 자, 제발 어떤 것들이 나올지 저도 궁금해요. 처음 갑니다. 저도 이 게임 하면서 처음 가보는 거예요. 어, 여기 뭔가 비밀의 문이 있다. 이거. 그렇죠. 스위치. 비밀의 방. 진실의 방으로. 요거 사물함부터 한번 까볼게요. 사물함. 자, 카디로의 사물함. 어, 잠깐만. 까기 전에 이런 거 안되나? 아, 이거 안되고. 오케이. 거신 건틀릿. 거신 건틀릿? 베루소의 공성추. 이거는 안 비싸요. 싸고. 자, 아래쪽에 여기 상자 다 깝시다. 하나에 구십 카오스짜리예요. 이거 뽕 뽑아야 됩니다. 자, 일단 여기. 자, 카디로의 장신구함. 뾰로롱. 화려한 검. 진홍색 주얼. 어, 이런 식으로, 아, 이런 방마다 이렇게, 음, 오케이. 자, 일단 느낌 왔어요. 자, 페란두스 금고. 과연 바알 칼날. 뭐야 이거? 바알 칼날? 바알 바루나스트라. 바루나스트라 삼 카오스. 오, 삼 카오스. 남쪽의 아그네로드. 요거는 오 카오스. <laughs> 또 그렇게 안 하겠죠. 자, 카디로 나왔거든요. 카디로. 카디로. 자, 이거 정리 좀 하고. 자, 카디로, 카디로. 카디로. 짐승의 소굴 오천. <laughs> 잠깐, 이거 일액짜리예요? 엄청 비싼데? 짐승의 소굴. 자, 이거 보시면은 이 카오스. <laughs> 아니, 뭔가 없나? 최대 생명력 사십 퍼센트, 원소 저항 십오 퍼센트, 방어도 제일 낮고.
자, 이거 덤택인데 이 친구? <laughs> 잠깐만. 아니, 이런 맵이 <laughs> 이런 맵이 지금 구십 카오스거든요, 이거? 야, 이거는 거절.
Wherever you find gold.
거절은 거절한다. 카디로의 제안. 아, 이거 누르면 또 볼 수 있고.
Long may we prosper from this relationship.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도 숨겨진 스위치가 있죠. 아, 근데 이 맵 재밌긴 하네요. 뭔가 이렇게 숨겨져 있어가지고 요소들이. 비싼 만큼 재미는 있습니다. 어, 예. 카오스 오브. 자, 보고. 카디로의 보고. 어허. 제왕의 오브. 자, 아, 뭔가 약해요. 일단 약합니다. 아주 매우 심하게 약하고요. 자, 아래쪽에, 그렇지. 카디로의 서고 하나 더. 뭐죠 이거? 뭐가 번개가 꽝꽝 치네. 카디로의 서고. 지도. 오. 지도들이 이렇게 십일 티어, 십일 티어, 십일 티어들이 주로 나왔고, 나머지는 자리만 차지할 애들이긴 한데 일단 패스할게요. 이게 나, 나머지 지도는 제가 되게 많거든요. 얘네들은 패스하고. 어, 정장님 어서 오시고요. 자, 여기 스위치가 어디? 어, 여기 있다. 여기 스위치. 자, 여기는 어떤 아이템을 줄지. 사물함. 카디로의 사물함이 있어요. 여기는 소자, 아우리오트, 목록, 목록이랑 사, 사물함. 자, 페란두스 저택 클리어 떴고. 자, 이제 떴고요. 봅시다. 사물함 먼저 까봅시다. 소가죽 장갑. 소가죽? 소가죽? 뭐죠? 오스캄. 오스캄? 일 카. <laughs> 일 카. 자. 음, 일 점 팔 액 정도. 아. 겸손? 자. <laughs> 여러분 나왔죠? 여기서 우리의 이 미래, 앞으로 갬블을 대하는 자세, 여기서 나옵니다. 겸손하게 하라. 자, 겸손하게. 항상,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 게임은 겸손을 항상 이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제가 항상 겸손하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득템도 하고 뭐 그런 거 아닐까요? 겸손. 일단 겸손, 겸손 이 카오스, 요건 이 카오스 잡을게요.
일단 겸손 이 카오스, 오스캄. 요거 아까 일 카오스 했죠? 일 카오스. 일 카오스. 자, 이거, 이거 겸손. 자, 겸손 빼고. 자, 남쪽에 아그네로드 요거 하나 나왔었거든요. 요거 오 카오스. 요거 오 카오스. 그리고 바노라스트라 바알칼날. 요게 한 삼 카오스 정도 했었거든요. 잠깐만, 시세가 안 나오나? 벌써 터졌나? 음, 요거 삼 카오스. 자, 요거 삼 카오스. 자, 일단은 여기다 쟁겨놓고 나머지는 저장. 자, 구십 카오스 써가지고 <laughs> 십일 카오스. 자, 이거 정신건강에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들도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 아, 그리고 카오스 오브 하나 먹었으니까 일 카오스 더해서 십이 카오스. 자, 일단 첫 번째 try해서 십이 카오스. <laughs> 음, 아주 육, 육액잘 날린 듯한 느낌이 오죠. 페란, 어, 페란두스가 좋은 걸 팔아줬으면 좋겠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Allow me to turn your coins into something useful.
<laughs> 이거 뭐야? 아, 연금 수렵 다섯 개 실합니까, 이거? 이야, 이거, 이거, 야. 아니, 구십 카오스 <laughs> 썼는데, 제발, 제발, 제발. 해골로, 해골 모양이 된 벨트를 주지 않겠니? 제발.
Might I unburden you of some cumbersome coinage?
아니죠? <laughs> 안 주죠? 치명적 송곳. 얘는 삼 카오스짜리. 근데 지금 삼십 카오스당 페란두스 코인 천 개로 보시면 되는데, 자, 이쪽 스위치. 자, 돌아봅시다. 자, 선교사. 오, 여기 위대한 페란두스 금고거든요? 자, 위대한 금고. 얼마나 위대할지. 자, 위대한 친구들. 오케이. 자, 주변 정리됐고, 빵! 횡가죽 장화. 뭐지? 뭐죠? 이거 뭐죠? 뭐지? 누구니? 바람의 걸음! 떴다. 이거 비싸지 않나요? 안 나오나 시세가? 오케이, 액짤, 삼 액짤, 이 점 팔 액짤! 아, 오늘 미쳤죠? 야. <laughs> 야, 어제 오늘 뭐, 왜 이러죠, 이거? 야. 잠깐, <laughs> 여기서. 자, 확률, 확률이요. <laughs> 확률. 극까지 확률. 제가 귀엽습니다. 오, 요거는 이 점 팔 액짤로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 점 팔 액짤. 오케이.
야, 나이스. 보셨죠? 페란두스 과연?
Allow me to turn your coins into something useful.
어? 도둑의 고통. 잠깐만, 이천삼백 개면은 너무 비싼데요? 이천, 천 개가 거의 삼십 카오스니까. 자, 카디로. 얘 여태까지 제대로 준 게 하나도 없거든요? 카디로? 얘 대체 뭐, 뭐 하는 애죠? 자, 카디로 갑시다. 뿅!
Allow me to turn your coins into something useful.
어? 페란두스 코인. 페란두스 저택을 또 주는데, 중요한 건 삼천, 오천삼백 개. 자, 이거 사면 이득일 것 같은데 절대 아닙니다. 이거 속으시면 안 돼요. 지금 페란두스 코인당, 아, 천 개당 삼십 카오스인데, 이거 따지면은 거의 일액 넘는 거예요. 일액짜리 정도. 또 재미난 컨텐츠를 위해서 했죠. 자, 여기서 뭐 나올지 한번 봅시다. 어, 티제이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오! 떴다! <laughs> 떴다! 또 떴다! 야! 자, 여러분들. 아, 제가 이거, 겜블 이거 조장하면 안 되는데. 아, 왜 이러죠, 이거. 와, 오늘 뭐죠? 오늘 뭐 의사카드에다가 이거 난리 났어요, 지금. <laughs> 또 이 점 팔 아, 이러면 제가 추천, 잠깐만, 누가 일 점 사백짜리 올렸네? 야, 이거, <laughs> 미쳤다. 자, 이거는 진짜 그냥 운빨입니다, 운빨. 이거 정말 운 갈아 넣은 거예요. 제가 볼 때 어제 오늘 제 운, 올해 운 다 썼습니다. 자, 우리는 즐겜 유저로서 자, 재밌게 방송하면 돼요. 자, 카디로 페란두스.
Allow me to turn your coins into something useful.
비의 인도자. 아, 이거는 비싼 게 아닐 거예요. 자, 봤죠? 확률이라는 거. 확률? 아, 확률이라는 게 확률 아무 쓸모 없다는 거. <laughs> 이거 페란두스 뭐 줄래? 너 이 자식 이거 계속 이상한 것만 주고 말이야. 어, 이번에 좋은 거 줘라. 뿅?
Allow me to turn your coins into something useful.
<laughs> 잠깐. 하... 이거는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대체? 이 친구들. 아니, 이거 <laughs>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아니, 얘가 지금 좋은 걸 준 게 단 한 번도 없어요, 지금. 일곱 번째인데. 와. 어?
Allow me to turn your coins into something useful.
커스 오브 열 개. <laughs> 아, 오, 오백, 오백 개? 오백 개? 이득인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Might I unburden you of some cumbersome coinage?
오! 타블랄라사 백이십칠 개. 오, 이거 살만하다. 야, 이렇, 이제 얘가 돈, 밥값을 하네. <laughs> 야, 드디어 밥값을 하는 우리 카디로. <laughs> 드디어 아홉 번 만에, 아홉 번 만에 카디로가, 하, 카디로가 드디어 일을 합니다, 여러분.
Whenever you find gold, do know where to bring it.
Greetings.
자, 좋은 거, 어, 건졌습니다. 두 개. 이따가 마지막 정상할 때 보여드리고요. 자, 카디로 페란두스. 자, 마지막. 우리 아홉 번째의 일 하기 시작한 <laughs> 카디로.
우리 카디로 아홉 번째부터 일을 하기 시작했죠? 자, 마지막 마지막 과연?
Might I unburden you of some cumbersome coin?
<laughs> 카드 묶음. 아니 이건 <laughs> 아, 이거 카드 묶음 하나 짜서. 아, 이거 하라는 시, 이건 계신데요, 이거는? 야, 다음 gamble은 카드 묶음 하라는 계신데? <laughs> 잠깐만. <laughs> 아, 이백사십인 거 보니까, 아, 의사 들어있, 아, 의사, 의사요? 이거 사요? <laughs> 이거 사요? 아, 살까요? 오케이. 자, 여론이, 여론이 그러니까.
I look forward to our next delightful exchange.
요건 재미로. 뭐, 비싼 거 아니니까. 요 정도는 뭐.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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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따따.
Might I unburden you of some cumbersome...
자, 이거 샀습니다.
You're getting quite a...
샀어요. <laughs> 호구짓 했습니다. 자, 요거는 바로바로 까야죠. 자, 자, 여기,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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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봅시다. <laughs> 사쿠라요? 오, 혼돈의 결정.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아이, 카오스 다섯 개. 아, 카오스 다섯 개. 자, 이러면은, 이득인지 손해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야, 이거, 야, 의사 양반이 안 나와서 조금 섭섭하긴 하지만, 어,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재미 뽑았죠. 자, 오늘 총 <laughs> 자, 구백 카오스 투자해서 얼마를 벌었느냐? 사십삼 카오스 벌었습니다. 자, 아마도 이 영상은 이 두 번째랑 여섯 번째만 <laughs> 나갈 것 같은데. 아니, 두 번째랑, 어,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정도만 어, 영상이 좀 나갈 것 같은데, 나머지는 너무, 어, 득이 없었죠. 그리고, 아, 아홉 번째 타뷸라 라사. 타뷸라 라사도 있구나. 아, 타뷸라 라사를 계산을 안 했네. 이게 아홉 번째 먹었, 먹었던 거거든요. 제가 요거 타뷸라 라사 한 십 카오스 잡고 이십삼 카오스. <laughs> 야, 이거 드디어 오십 카오스 넘겼습니다. 자, 오늘 총 최종 이득은 오십삼 카오스. 자, 굉장히 좀 뭐랄까 득템을 하지 못하면은 이 gamble은 사실 너무 어렵네요. 그것도 진짜 진짜 이 효자들, 바람의 걸음, 생가죽 장화 요거 두 개를 먹었기 때문에 그나마 숨 쉬었고, 나머지 이거 못 먹었으면 진짜 오늘 완전 큰일 났던 거예요. 하지만 럭키 가이 까까모리는 오늘도 gamble을 성공시켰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슬슬 이번 컨텐츠, 메인 컨텐츠 마무리하고 자, 오늘 어, 이렇게 페란두스의 저택 열 번을 돌아봤는데 생각보다 아이템 득템이 이 생가죽의 장화 유니크인 바람의 걸음이 없었으면 완전 쪽박찰 뻔했어요. 그래서 이 <laughs> 페란두스의 저택을 도실, 혹시나 행여나 여유가 돼서 도실 분들은 뭔가 큰 로망 같은 거, 어, 이런 거는 좀 버리시고, 어, 도시는 게 도, 좋지 않을까. 특히 카디로는 양아치입니다. 완전 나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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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속인데 <laughs> 정말 간혹 가다가 착한 짓을 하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